너 할 줄 아는 게 있긴 하니?
야, 장대리. 너 이번 달 실적 이거밖에 안 돼?
그게 최선이야?
일을 열심히 할 생각을 말고 잘하라고, 어?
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 역시 말만 하지 않으셨어요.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,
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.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.
그러나 당신은 언제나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늘 우리를 두드리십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. 하나님과 연결된 우리. 주님을 향한 마음의 스위치를 켜고 나를 향한 신앙에서 너를 향한 신앙으로 switch on. 사랑을 담아 섬김의 스위치도 on. 하나님이 손 잡아주셨듯 우리도 누군가에게 손 내밀어 주지 않을래요? 2021 청년1부 국내선교 콘택트. 우리 함께해요.